네, 박수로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개막식에 이어 이제 개막 강연이 이어지겠는데요. 국내 저속노화 열풍을 일으킨 장본인이죠. 정희원 서울시 건강총괄관님께서 저속노화를 위한 핵심 비법이라는 주제로 개막 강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어서 한일 가왕전 엠브이피에 빛나는 김다현님의 신나는 트로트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힘찬 박수와 함께 김다현님의 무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무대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에 제가 잠시 안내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 방금 강연해 주신 정희원 총괄관님께서 지금 뒤쪽에서 북사인회를 하신다고 합니다. 네, 노래면 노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그리고 관객을 휘어잡는 무대 매너까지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김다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축하 공연에 이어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행운권 추첨을 하겠습니다. 아, 추첨 방식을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입구에서 팔찌, 팔찌 다 받으셨을 겁니다. 그 팔찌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는데요. 셀린 마사지건 한 분만 더 뽑겠습니다. 백육십오 번. 아, 백육십오 번. 안 계신가요? 백육십오 번. 안타깝습니다. 다음 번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자리입니다. 두 자리, 한 자리 분들 죄송합니다. 자, 백칠십구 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 이야! 굉장히 기분 좋은 미소를 지으시면서 네, 숫자 한번 확인하시고요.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오늘 정말 행사장 오시길 잘하셨네요. 안마의자를 획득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솔루션 시니어의 자산 관리와 자산 승계 전략 순서로 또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희는 한 시 오후 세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